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제가 사진 찍어놨는데 약간 좀 검해요. 보이세요?
아니야, 간질간질.
와, 간질간질도 너무너무 잘하네요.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구독, 좋아요, 빵이야. 아, 여러분 지금 이제 코로나 격리 끝나고 치과를 가야 되는데 그때 부딪힌 이가 좀 변화가 좀 생겼어요. 안 그래야 되는데
제가 사진 찍어놨는데 약간 좀 검해요. 보이세요? 보세요.
이게 잘못되면 이가 이게 죽을 수도 있어서 빼야 될 수도 있다고 그랬거든요. 둘 중에 한 가지로 했어. 회복하거나 진짜 이가 지금 죽고 있거나. 그래서 오늘 지금 <laughs> 치과를 갈 수 있게 돼서 지금 가야 되는데.
갔다 와서 우리 재밌는 데 가자. 치과 가기 쉽지 않네요.
국민 원하는 데 갖고 와.
일단 갑시다. 시간이 있고요. 국민아, 치과 갔다 오면 닌텐도 게임 사줄게. 들렸어요? 어때? 자, 이거 들고 가자.
어, 맞다. 들고 가면 되겠네, 이걸.
차에서 하면 되잖아, 엄마.
차에서 하면 되잖아, 엄마랑.
좋은 생각이지?
아, 좋은 생각이네.
그래, 맞다. 이거 들고 다닐 수 있었는데. <laughs> 아, 맞다, 맞다. 들고 다닐 수 있었어요.
어, 좋네. 가자, 이제. 지금 개인기 들고. 진짜.
무슨 게임 조기 교육입니까, 이거? 지금 치과 가기 전에 저희 교보문고 왔거든요. 저희 치과쌤이 워낙 진료를 잘해주셔가지고 저희 말이야 친구들 4권이 나왔다고 해서 책도 사고 그걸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가시죠. 우리 책이 어딨나. 지금 이쯤 있을 것 같은데 안 보이는데? 잠깐 빨리 찾아봐요. 미션입니다.
여기 가운데 있네.
정가운데, 잠깐만. 정가운데 있거든. 정가운데. 국민, 우리 책 여기 있어. 내돈내산 합시다.
지금 내가 보기엔 여러분 영하 지금 한 10도 되는 것 같아. 국민 춥지?
아, 왜 이렇게 추워? 지금 봄이 가까워진데 이렇게 추워요?
어, 추워.
국민, 우리 치료 잘 받으면 뭐 한다 그랬지?
국민 잘 받았어요. 국민이 스파이더맨처럼 강력하거든요. 그치? 이거 선생님 드려요, 의사 선생님.
아, 지금 사인하고 드려야죠.
알았지? 그러니까 사인하고, 알았지? 적고 있습니까?
지금 책에 사인을 하고 있어. 국민이가 드려야 알았지? 지금 <laughs> 긴장했어, 긴장. 국민 사진만 찍을게.
아니, 국민 엄청 잘해요. 국민 많이 해봤지?
국민 씩씩한데?
야, 국민이 저번에 엄청 잘했어요.
다 해볼까? 아, 크게!
안 무서운 거 알았지?
어.
누워있는 것도 보여줄 수 있어? 잘하는지?
지금 엄마가 몰라서 그런데 저랑 왔을 때 엄청 잘했거든요.
국민 완전 씩씩해. 오, 씩씩한 표정.
국민 안녕. <laughs> 머리 똑바로 이렇게. 아이고 잘한다.
미니 진짜 잘한다.
잘한다. 약간 뒤에서 보면 색이 조금 어두워진 건 보이고 있어요.
아,
네네네네네. 미니가 그때 요 위쪽에 처음에 왔을 때도 조그만한 충치가 있었었어요. 그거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우와, 여기 삐 소리 난다. 그지요? 아직 다행히 초기 단계예요.
미니 잘하네.
12 정도로. 엄마 미니 치실도 잘하고 있나요?
사실은 잘 못하고 있는데.
아, 엄마가 혼나야겠네요.
국민 너무 씩씩한 거 아니에요?
잘해요, 저거는.
진짜 잘한다, 국민이. 멋있다, 국민.
미니 멋있 이 아이 해볼까요?
손
미니 이 해보세요.
앙,
긴장한 손입니까, 이거?
이 해볼까요?
앙.
아니야, 간질간질.
와, 간질간질도 너무너무 잘하네요.
간질간질.
그냥
자, 여기도 한 번만.
진짜.
아이,
하도
우와.
간지러워.
잘하네.
아빠 잘하니까 우리 미니 칭찬 많이 해주세요.
우와, 국민 진짜 잘한다.
아이, 간지러웠어.
아, 간질간질해.
우와. 아이, 싫었어. 다 했어, 이제.
다 했어?
약간 놀란 것 같아.
다 했어, 이제 다 했어.
이제 끝났어. 이제 마지막이야, 마지막.
로션 바르는 거예요.
로션이야.
자, 자, 자.
선물 보러 가자.
다 했어.
자, 자, 자. 국민아.
우리 미니 선물 보러 가요.
스파이더맨 자동차 있나 볼까?
스파이더맨 있는 자동차 있나 보자, 한번.
스파이더맨 타고 가는 우리 자동차 있나 보자. 우리 하나만 고르고 갈까? 아, 잘했어, 잘했어.
국민아, 선생님한테 너 책 드리기로 했잖아.
맞아.
맞아, 너 선생님한테 책 안 드릴 거야?
그럴 거야?
그럼 이거 해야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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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드려야지.
완전히. 어, 뭐라고?
아이고.
이제 불소가 확 들어왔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지금 생각지도 않은 불소를 해서 지금 굉장히 화가 났거든요. 실수한 게 있어요. 불소하면 물을 1시간 동안 못 마시는데 미리 마셨어야 했는데 원래 목마르다고 했거든요.
지금 빨대에다가 찬물을 먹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정 안 되면 안 마시는 게 좋은데.
예. 근데 빨대로 먹어야 돼, 알았지?
응, 가자, 먹어.
갑시다, 빨리 찾으러.
안 사이로. 먹어. 괜찮아? 입 헹구지 말고. 아, <laughs> 큰일 났다. 그러면 그 꿀꺽 삼켜 알았지? 아, 지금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요. 국민 잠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그때 졸려서 그랬던 것 같아요. 졸렸는데 갑자기 불소를 해서 화가 난 거지. <laughs> 아,
아니, 국민이가 예상치 못한 일에 화가 많이 나고.
맞아, 맞아. 그래서 장난감 안 받겠다고.
책을 잘 드린 거죠?
네, 책은 잘 드렸습니다. 지금 국민이 일어나서 닌텐도 게임 사러 왔습니다.
너 이제 걸어가.
알려줘.
뭘 알았어.
가자! 닌텐도 파는 곳이 장난감 가는 거예요. 괜찮겠죠?
위험한데? 잠깐만, 여기 너무 진짜 위험한 거 아니에요? 여기 장난감도 있잖아요.
아니, 가자.
지금 벌써 눈 돌아갔거든요? 국민 여기 있다! 일로 와봐! 진짜 많네요. 국민 뭐 갖고 와? 잠깐만, 이것만 사는 게 아니고 이 조종팩이요.
아, 이거 예쁘죠?
이것도 비싸네.
아니, 그래도 두 명이서 할 때 편하니까. 국민 뭐.
제가 국민 들어줄게요, 제가.
무도인 거.
아, 이거 한다고 너? 이거?
이거 너 괜찮겠어? 이거 우리도 한번 찍어봅시다.
아, 무도인 대대 치부해도 나이야.
<laughs> 이거 하자, 이거. 저기요. 어디 가세요? 국민, 이것만 사야지.
국민 벌써 하나 샀어요. 끝났어요. 스파이더맨. 멋있다.
오, 진짜 멋있다, 피규어가.
그냥 갖고야.
어때? 그냥 간대요. 그냥 간대요.
이거밖에 필요 없어.
이것만, 뭐 이거밖에 필요 없어? 가자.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 우리 샀습니다. 이렇게까지. 근데 생각보다 제가 산 게 더 비싸네.
우와.
응.
만족하는 이 표정. 그럼 좋아?
지금 헬륨 풍선인데 저도 한번 궁금했거든요. 국민이가 지금 하고 싶다고. 저도 좀 궁금해요. 어떤 건지. 어머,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오, 터지는 거 아니야?
오, 날라가요. 대박. 이 선이 연결돼 있어.
날아갈 것 같은데요? 나봐.
아니, 안 날라가요.
아빠 놔볼게.
안 날라가요. 바닥에 떨어지니. 오, 날라간다, 날라간다. 잡아요.
니 놓치면 날아가.
손가락에 끼워, 손가락에 끼워. <laughs> 국민 마음에 들어? 역시 어린이들은 헬륨 풍선을 좋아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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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놓치지 마.
네.
지금 벌써 시작하고 있거든요. 나름 잘 다뤄요. 지금 국민이가 움직인 거거든요.
그럼 A를 눌러보래. 이거 한번 해봐. 아, A 눌러볼게. 와봐, 와봐, 이거 봐봐.
끌어당긴다, 끌어당긴다, 끌어당긴다. 지금 새로운.
이거 뭐예요? 새로 산 거. 다르네. 이거 투명이네. 우와.
아니, 그리고 여기 충전하는 데가 있어요. 미리 충전해가지고 여기서, 왜냐하면 두 번 충전하기 힘드니까. 괜찮다. 그리고 이거 색깔 너무 저 마음에 들어요. 평범하지 않아서. 돈 좀 보람이 있나요?
네.
국민아 꽂아봐.
우와, 진짜 예쁘다, 색깔.
국민 잘 꽂잖아. 오, 국민 잘 꽂아.
우와.
아니, 이게 좋다.
우와, 그럼 봐봐. <laughs> 이 색깔하고 이 색깔.
아, 나 이거 마음에 든다.
색깔 너무 예쁘다.
유니크해서 여기 보세요. 충전을 여기서 할 수 있어요. 아니, 괜찮네 이거.
아니, 근데 지금 국민이 뭐래요?
아, 맞다.
병원에서.
그걸 오늘 정신이 없어서 말을 못했는데 지금 이를 아직도 더 봐야 된대요. 어른 같은 경우는 검해지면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데 아이들은 꼭 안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경과를 한 달 뒤에 또 더 보자. 근데 다행인 거는 붓거나 그렇지 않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아, 약간 튼튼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톡톡톡 쳤을 때. 아, 근데 어쨌든 경과는 또 봐야 되는데, 아, 이번 오늘 국민이가 약간 배신감을 좀 느껴가지고. 국민이 오늘 잘해서 또 게임기 게임팩도 받았잖아.
응.
국민이 다음에도 또 잘하자, 멋있게.
응.
알았지? 약속.
나다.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